다음은 유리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 루트 삼이 영이면 A가 영이고 B가 영이다. 그렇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건데 이거를 귀류법을 이용해서 증명할 때, 자, B가 만약에 영이 아니면, B가 영이 아니야. 그러면 자, 이렇게 한 거야. B 루트 삼은 마이너스 A. 루트 삼은 B가 영이 아니니까 나눌 수 있지, 양변을. 근데 A, B가 유리수야. 그럼 얘 유리수분의 유리수니까 얘도 뭐가 돼야 돼? 유리수야. 어? 자, 얘가 유리수가 되니까 루트 삼이 유리수가 돼야 돼. 그치? 근데 루트 삼이 뭐라는 사실이? 처음에 무리수라는 사실에 모순이지. 그러니까 B는 영이 돼야겠지. 아, B가 영이면 A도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지. 가, 나, 다 이렇게 채우겠지. 정답은 알맞는 것을 고르면이죠. 음, 몇 번인가? 유리수, 무리수 영인가요? 유리수, 무리수 영. 그쵸? 어.